여러분, 제가 이 마른 오징어가 너무 먹고 싶어서 샀는데요. 보시면 얼마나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여기 제 손바닥이니까 <laughs> 제 손바닥보다 훨씬 작은 오징어인데 두 마리 들어있어요. 이게 세금 포함하고 환율을 따지면 거의 9,000원 가까이 됩니다. <laughs> 아, 진짜 속초에 동해에 쫙 널려있는 그 많은 오징어들, 한국산 오징어 너무 먹고 싶습니다. 당당하게 국내산 100% 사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홋카이도산이라고 합니다. 뭐 방사능 염려는 없겠다. <laughs> 아무튼 우리나라 동해 오징어가 너무 먹고 싶은데요. <laughs> 이걸로라도 어떻게 좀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참, 너무 맛이 없어요. 어우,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제가 갑자기 한국 그 마른 오징어 너무 먹고 싶어갖고 몇 군데 슈퍼 뒤져서 산 거거든요. 오징어 땅콩이 먹고 싶어서 지금 땅콩이랑 이렇게 <laughs> 땅콩도 맛이 없고 오징어도 맛이 없고, 예. 원래 일본 식자재들이 되게 괜찮은데 이건 좀 영 아닌 것 같고요. 한국 울릉도 오징어, 너무 동해안 오징어 너무 먹고 싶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열심히 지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한국 오징어 먹고 싶다. <laughs> 오늘은 제가 왜 이 시국에 <laughs> 일본 오키나와 정착기를 제 채널에 그렇게 욕을 계속 먹으면서까지도 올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제가 과거에 몇 번 영상에 어느 정도 좀 어필을 한 적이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사실은 힘내라고 제 영상에 대해서 응원을 해주시고, 어떤 분은 심지어 아, 오키나와 정말 구석구석 더 소개해주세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저의 영상을 또 잘못 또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셔서 욕도 제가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상하네, 아재님 뭐 악플도 별로 안 달리는데 너무 아재님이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한 분 구독자분이 연락이 오셔서 같이 통화하다가 아재님 요즘에는 거의 악플이 안 달리네요 <laughs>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솔직히 제가 고백을 하면요, 제가 최근에 악플들을 많이 지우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보라카이에서는 그때도 안 좋은 악플들이 많이 달렸어요. 특히 제가 중국에 대한 어떤 단점 이런 걸 얘기를 하면 조선족 분들이시거나 아니면은 한국어가 되시는 중국의 뭐 유학생 이러신 분들이겠지만, 제가 사실 팩트를 얘기하는 거고 아마 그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외국인이 자신의 나라의 중국에 대한 어떤 단점을 이렇게 지적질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 기분이 유쾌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막 저를 이제 비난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가 뭐 중국어 얼마나 아니? 네가 중국 호구어 맛을 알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당신 말이야 뭐 중국어를 잘한다고 하는데 영 틀렸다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저를 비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저 그냥 냅뒀어요. 거의 저는 악플을 지우지 않았어요. 그리고 의외로 근데 제가 조선족 분들 중에서 저도 팬들이 많습니다. 저를 좋아해 주시는 <laughs> 조선족 분들이 또 되게 많으세요. 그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아저님 맞는 말씀 하시는데, 그리고 제가 어떤 중국에 대한 어떤 균형 잡힌 시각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제가 조선족에 대한 편견이 없다는 것도 그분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의외로 또 조선족 분들이 팬이 많습니다. 제가 일본에 대한 단점을 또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은 토착 왜구들, 그러니까 일뽕들이 있어요. 일뽕들 정말 그 친일보다 더한 막 일본을 신봉하는 이런 사람들이 뭐 당신이 말이야 뭐 아무리 일본 여자랑 결혼했었어도 뭐 일본 알지도 모르는 주제에 막 뭐 저를 이제 공격을 하시는. 근데 신경 안 썼거든요, 별로. 근데 제가 일본에서 이번에 오키나와 정착기를 올리면서 정말 저의 어떤 그 가족도 들먹이시고 아내 이야기도 하고 어떤 저의 국가관, 국제아재 애국관, 저의 미래관, 뭐 인생관 이런 것들을 교묘하게 비꼬면서 정말 기분 나쁘게, 이게 이제 한일 감정, 저도 가뜩이나 지금 일본 정부의 감정이 안 좋은 사람인데 늘 얘기하지만 비꼬면서 얘기하시는 아주 불쾌한 댓글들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댓글, 소중한 댓글을 다 읽어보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그 댓글을 안 지우면은 한 번 기분 나쁘고 말 거를 세 번, 네 번 자꾸 이렇게 시선이 가잖아요. 그래서 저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그냥 지워버립니다. 선배 유튜버들이 아, 형님 그냥 악플 다 지우세요. 뭐하러 그 기분 나쁘게 계속 보고 계시고 남겨두시냐. 또 많은 분들이 또 형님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봐도 기분이 안 좋고 또 막 형님 영상에서 막 또 싸우는 것도 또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하니까 자기는 다 지운다 이거예요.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서 요즘에 <laughs> 악플을 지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제 영상에 대해서 안 좋게 비꼬는 그런 글들 별로 못 보실 거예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욕을 하세요. 저 아주 건강하게 오래 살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오키나와 정착기를 올리는 이유는 정말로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해외 진출, 뭐 이민이나 유학이나 해외 사업이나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조금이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간접 경험을 하시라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물론 제가 늘 얘기합니다. 각 나라마다 비슷한 프로세싱을 또 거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저는 일본의 그것도 오키나와라는 특수한 곳에 정착을 하고 있고 20년 이상의 해외 경험이 있고 또 유튜브를 하고 있고 또 각자의 어떤 형편과 여러 상황이 다르지만, 그러니까 이 국제아재의 저의 정착기가 다 맞아 떨어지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서 조금이라도 캐치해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있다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 행복한 사람이고요. 제가 처음에 상해에 진출했을 때 첫 해외 생활을 중국 상해에서 하는데 그 당시엔 이런 유튜버가 발달해 있지도 않았었고 이렇게 개인 영상 크리에이터 분들이 막 자기의 어떤 영상을 올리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었어요.
만약에 그때 꼭 상해에 누가 상해 적응기, 상해에 뭐 진출기 이런 영상이 아니라 하다못해 북경 정착기, 아니 중국이 아니어도 돼, 뭐 LA 정착기, 뭐 파리 정착기 이런 거라도 지금 제가 오키나와 정착기를 꾸준히 올리듯이 이렇게 누군가 올려줬으면 제가 그런 영상을 만났다라면 정말 저한테 큰 도움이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땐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자, 그렇고 해외에 나가고 싶으신데 뭔가 환경을 바꿔보고 싶으신데 정말 여의치 못해서 못 그러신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좀 그런 분들께 조금이라도 대리 만족도 드릴 수 있고, 또 제가 오키나와 이렇게 맛집이나 뭐 저의 브이로그, 제가 어디 드라이브를 가거나 아름다운 곳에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올려드렸을 때 많이 달리는 악플이 이런 거예요. 악플이라기보다 이런 거죠. 아니 당신 지금 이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지금 뭐 오키나와에서 맛집 소개하고 있냐, 오키나와 홍보하냐, 너 무슨 네가 뭐 일본 홍보 대사냐, 이런 식으로 비꼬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브이로그를 올리고 하면서 저는 늘 얘기해요. 지금 뭐 오키나와에 놀러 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도 않고 말씀드리지도 않아요. 그러나 평생 죽을 때까지 나 일본에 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평생 이러신 분들 안 오시면 돼요. 그 또한 여러분들의 숭고한 선택이지만 좀 한일 관계가 뭔가 좀 실마리가 풀리고 그러면 이 오키나와가 너무 아름다운 곳이고 너무 제가 그래서 또 여기 정착을 하려는 곳이니까 저 혼자만 이걸 누리기가 좀 아까우니 여러분들에게 좀 눈요기도 좀 해드리고, 나중에라도 오키나와에 놀러 오셨을 때 아, 국제아재가 이런 영상 올렸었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것 또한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올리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일본 오키나와 정착기를 앞으로도 계속 올릴 건데, 일본 오키나와 정착기가 아니라 그냥 오키나와 정착기로 여러분들이 봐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간접 경험이 돼 드리라고 좋은 의도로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선한 어떤 시각으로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인 아내와 오키나와를 선택을 했고, 뭐 제가 또 몰라요. 또 다른 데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만 여기 선택한 여러 또 이유들이 있는 거고, 이곳에서 잘 뿌리내리고 잘 정착해 사는 것이 또 저는 그것이 늘 얘기하지만 애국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다양한 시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부탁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오해를 하실 수는 있어요. 왜냐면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부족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좀 더 기획을 잘 짜서 방향을 좀 더 잘 잡아서 촬영을 하고 방향을 좀 더 잘 잡아서 편집을 해서 내 생각을 정확하게 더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라면 아마 지금 먹는 욕 절반 이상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 의도와 좀 달리 촬영을 조금 방향을 잘못 잡을 수도 있고 멘트를 좀 잘못 칠 수도 있고 <laughs> 편집을 좀 잘못할 수 있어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오해를 사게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저의 이제 부족함이겠지만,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저의 영상을 봐주시고 즐겨주신다면, 그리고 단 한 명이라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해외 진출하는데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된다라면 저는 그것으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국제아재 오키나와 정착기는 계속 올라갈 거고요. 뭐 지금은 이제 집 찾고 뭐 가구 알아보고 하지만 이제 정말 제가 사업장을 오픈하고 또 사업 등록을 하고 여러 가지 여기서 마케팅을 하고 이러면서 성장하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오키나와에서 저렇게 서바이벌 하고 있구나 라는 어떠한 그러한 영상들도 계속해서 올릴 겁니다. <laughs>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국제아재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네, 제 영상이 재미있거나 공감이 가십니까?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저랑 생각이 다르시더라도 예의를 갖추셔서 댓글을 써주시면은 저는 그런 거는 악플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그런 저랑 생각이 다른 부분의 글들도 소중한 여러분들의 반응이기 때문에 다 읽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상 오키나와에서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그 요즘에 이제 오키나와 정착기를 올릴 때 이 시국에 일본 오키나와 정착기라는 소제목을 여러 번 썼었어요. 그러니까 또 많은 분들이 아자님 이제 저한테 힘내라고, 아자님 뭐 이 시국과 관계없는 영상을 올리시는데 뭐 이렇게 이 시국이라는 단어를 자꾸 쓰시네요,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 이 시국에 왜 하필이면 당신은 일본 정착기를 올리냐, 이 시국에 왜 일본에 투자를 하느냐, 아니 이 시국에 왜 당신은 오키나와를 홍보하느냐, 이 시국, 이 시국, 이 시국이라는 단어를 써서 저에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제가 이 시국이라는 소제목을 계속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저 역시도 이 시국에라는 제목을 떼고 그냥 오키나와 정착기라고 제목을 붙이고 싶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이 한일 관계가 뭔가 실마리를 찾고 개선이 되되 대한민국이 불리한 상태에서 한일 관계가 뭔가 마무리되거나 이렇게 개선점을 찾거나 이런 합의점을 찾는 그러한 상황은 안 됐으면 좋겠어요. 이 시국에 한국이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지점에서 뭔가 한일 관계가 좀 개선되고 실마리를 찾아가는 그런 날이 좀 빨리 오기를 이 시국에 일본에 <laughs> 정착하고 있는, 오키나와에 정착하고 있는 국제아재로서 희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